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다 보면 실수로 게시물을 리포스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내 팔로워들이 알림을 받는가 하는 점일 것입니다. 특히 잠깐 올렸다가 바로 삭제한 경우에도 알림이 전송되었는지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스타그램은 다양한 방식으로 알림을 보내기 때문에 리포스트 관련 알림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정확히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리포스트를 했다고 해서 모든 팔로워가 알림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스토리에 공유했다면 원작자에게 알림이 갈 수 있으며 피드나 DM을 활용한 경우 상대방이 직접 확인해야 볼 수 있습니다. 실수로 리포스트 후 바로 삭제했다면 알림이 사라졌을 가능성이 높고 친구에게 물어봤을 때 알림이 가지 않았다고 한다면 안심해도 됩니다. 하지만 불안하다면 앞으로 리포스트 버튼을 누르기 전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요한 계정에서 실수로 공유할 경우 빠르게 삭제하더라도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